트롯 알리미 채널은 뉴스 기사와 사실에 근거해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. 가수 장민호님이 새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으로 보이는 상황인데요. 이게 과연 무슨 말일까요? 인터넷 검색창에 네이버 나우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홈페이지가 하나 나오는데요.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트롯 스페셜 인연이라는 프로그램을 보실 수가 있죠. 트롯 스페셜 인연의 대표 사진을 보면 장민호님과 미스트롯 멤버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. 이 프로그램은 장민호님 포함 미스트롯 멤버분들의 라이브 무대와 더불어 실시간 생방송으로 소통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보입니다. 여러 사진들과 정황을 봤을 때 장민호님 포함 미스트롯 멤버분들이 돌아가면서 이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번 주 이십오일 수요일 밤 여덟 시 트롯 스페셜 인연에서는 장민호님과 이찬원님이 출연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장민호님과 이찬원님이 첫 방송에 출연해 장민호님께서는 사는 게 그런 거지 라이브와 이찬원님은 자신의 신곡 편의점 최초 공개 무대까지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. 트롯 스페셜 인연 사진 속에선 임영웅님과 김희재님의 모습은 볼 수 없었지만 미스터트롯 멤버분들 네 명이 출연하는 만큼 전부 출연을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이번 주 수요일 밤 여덟 시 첫 방송 예정인 트롯 스페셜 인연 장민호님과 이찬원님의 신곡 무대 기대하겠습니다.